호세아 11장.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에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호세아 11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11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마치 어린아이가 처음 걷기를 시작할 때 아버지가 두 팔 벌려 걸음마를 가르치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품에 안고 또 먹이고 사랑의 끈으로 이끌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사랑을 배신하고 바알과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죄로 인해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 심판은 하나님의 진노만이 아닙니다. 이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발로입니다. 이스라엘은 부르심을 거부하고 여전히 자기 길을 고집합니다. 8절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절정에 이릅니다. 우리 함께 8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하나님을 멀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쉽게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시다가도 사랑 때문에 그 결정을 거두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변치 않는 언약적 사랑, 헤세드의 그 긍휼을 선택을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자처럼 권위 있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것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과 그리고 경외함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비둘기처럼 떨며 돌아오는 모습은 심판을 피하려는 공포가 아니라 아버지 품으로 달려가는 회복의 장면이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호세아 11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인내심이 많으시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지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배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또한 회복시키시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헤세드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은혜를 느끼고 비록 우리가 불순종과 잘못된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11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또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잘했느냐가 아닙니다. 내가 성경을 얼마나 읽고 또 얼마나 기도하고 예배에 빠지지 않고 또 복음을 전했느냐, 어떠한 행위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으셨다라는 그 하나님께서 맺으신 그 관계 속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은 유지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돌아갈 수 없는 죄는 없다입니다. 오늘 11장에서 이스라엘은 수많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저지릅니다. 우상숭배와 불순종. 계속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돌아오라 라고 부르십니다. 혹여나 우리 안에 이런 죄책감 때문에 눌려 있다면 여러분 주저앉지 마시고 하나님께 즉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두 팔 벌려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는 사랑으로 이끄는 사람이 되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그 헤세드의 사랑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그 헤세드의 사랑으로 지금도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 속에서도 그 하나님께 받았던 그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인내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랑과 인내로 이끌 수 있는 건강한 성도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호세아 11장 말씀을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말씀 가운데 살아냄을 통하여서 넉넉히 승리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떤 자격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행위가 아닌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께서 먼저 맺어주신 그 관계로 끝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혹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을 붙잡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돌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헤세드의 사랑이 드러나길 원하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는 그런 귀한 사랑의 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귀한 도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